네, 안녕하세요. 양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현재 2022년 9월 17일, 지금 시간은 오후 7시 50분입니다. 이때 한번 오늘 고척공구상가 실거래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지금 네이버고요. 국토부 실거래가 조회 들어가 볼게요. 공개 시스템 들어가서 네, 볼게요. 실거래가 공개 요쪽 말고 요쪽 사용할게요. 저는 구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상가 이쪽 볼게요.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 집합건물에서 3분기 이렇게 볼게요. 1분기부터 볼게요. 고척 공구상가는 대략적으로 작년 같은 경우에 보통 한 달에 한 5개 정도, 1년에 한 60개 정도 거래가 됐었거든요. 1월달 한번 볼게요. 1월달 보시게 되면은 1월달 지금 5억 1천인데 이건 부천에서 거래가 했는데 이거 취소됐죠. 그리고 4억 5천 하나 거래됐고, 그 다음에 3억 500, 그 다음에 4억 2750 거래됐고요. 뭐 굉장히 거래량이 적죠, 원래는. 그리고 2분기 한번 다시 볼게요. 2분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3억, 3억, 뭐 4억 1천, 요건 직거래죠. 예, 아무래도 직거래니까 뭐 아시는 분들끼리 거래가 아마 한 것 같은데 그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여기도 뭐 4억, 3억 6천 요 정도 돼 있고요. 그리고 3분기 지금 보시면은 많이 하니까 이게 뜨네요. 그죠? 0, 9, 9, 6, 9, 7. 너의 정체를 밝혀라 이거예요. AI인지 AI가 아닌지. 틀렸네요. 0, 9, 9, 6, 7, 9. <laughs> 이렇게 클릭을 할게요. 확인되었다 그러네. 하루에 너무 많이 줘야 하면 이런 것들이 뜨거든요. 7월달에 보시면 3억 6천 거래됐고요. 5억 4천에 하나 거래됐고요. 3억 5천에 거래됐고요. 아마 여기 5억 4천은 아까 지금 2분기에 5억 1천에 거래된 것을 부천시에서 다시 5억 4천으로 아마 거래된 것 같은데, 뭐 정확한 거는 부천에 있는 부동산이 잘 알겠죠. 아마 그렇게 저는 예상이 가요. 그래서 요즘에 뭐 4억 3천 아직까지 3억 5천, 5억 4천 8월달에 여기가 거래가 됐어요. 예, 그래서 우리 공구상가가 아파트처럼 거래가 아주 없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게 되면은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예, 지금 뭐 한 4억에서 그 정도 5억 사이에 매매를 하셔가지고 추가 분담금 나중에 뭐 어느 정도 뭐 2억이나 뭐 1억이나 해서 뭐 괜찮은 물건 하나 받으시면 되니까, 그리고 대단지니까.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조합설립 추진위원회니까 구역 지정을 할 때 뭔가가 나올 거예요. 구역 지정을 할 때 뭐 동국종합상가 B동 같은 경우에 뭐 그쪽 부분들하고 같이 공구상가의 어떤 굉장히 큰 이점이 있으면 뭐 적은 확률이지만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뭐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고요. 아무튼 일단 가격은 굉장히 좋고요. 공구상가가 지금 2022년도에는 거래가 뭐 7개에서 9개 정도, 그 정도 지금 된 것 같고요. 그러면 한 2018년도에 한번 볼까요? 2018년도에 어느 정도 거래가 됐는지, 어느 정도 가격인지 한번 보시게 되면 이 당시에는 8,800, 8,500, 비싼 거는 뭐 1억 5천까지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지금 4분기 한번 다시 볼게요. 한 2018년도에는 9,800, 뭐 1억 5천, 뭐 1억 3,500 요 정도가 됐네요. 그리고 요 정도 금액에서 2000년 20년도에 되니까 2억 3천, 뭐 3억 8천, 2억 9천, 뭐 이 정도 금액이 갑자기 돼버리죠. 재건축에 뭐 한다고 하고, 재건축 조합설립 추진위원회가 이제 결성이 되는 뭐 2021년도 한 4월달 한번 보실까요? 이때는 뭐 3억 9천, 4억 7천, 뭐 4억 2천, 제일 비싸게 거래가 된 것은 13억까지도 거래가 됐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요 정도가 거래가 형성되어 있는데 2021년도 한번 4분기 한번 볼게요. 이때는 작년에도 뭐 4억 3천, 4억 3천, 작년에 4억 미만이 잘 없었다고요. 예, 그 당시에 3억 5천, 10월 달에 3억 5천 되는 게 이게 급매였거든요. 굉장히 급매. 그런데 이제 이 급매 가격이 현재 지금 거의 1년 지난 9월 달에 나오고 있으니까 굉장히 싸게 나온 거예요. 예, 그리고 나중에 재건축 되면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예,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2022년도 3분기 지금 보면 지금 4억 3천, 3억 5천, 5억 4천 돼 있잖아요. 3억 6천이. 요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뭐 구매하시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거고, 지금 네이버 한번 실거래가 가볼까요? 아니, 네이버 실거래가 아니라 네이버에 얼마나 나와 있는지 가격대가 지금 보면은 고척 공구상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척 공구상가 들어가 보면 가격순으로 가장 저렴하게 나온 게 저희 부동산에서 나온 3억 5천 700 이렇게 나와 있죠. 요 정도 가격대에 지금 저희 부동산에 물건이 몇 개 나와 있기는 해요. 예, 그리고 2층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것들이 있고요. 지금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시고요. 예, 뭐 대출이라든지 그 다음에 주변 개발 사항이라든지 이런 거 상담 받으시고 아마 구매하시면 후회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공구상가 분위기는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10월달 코스트코라든지 12월달 아이파크몰 1년 반 뒤에 지금 요쪽에 가로공원 뒤쪽에 뭐 구로세무서 이전, 그 다음에 요쪽에 행정타운 이전 하게 되면 명실상부하게 이제 서남권의 중심이 될 거예요. 여기 상권이. 그래서 우리 여기 고척 공구상가 굉장히 추천을 드려요. 지금 이 정도 가격이면 메리트가 있을 거예요. 주변에 아파트 시세가 뭐 25평 신축이 들어온다고 하면 뭐 3, 4년 뒤에도 12억은 넘어갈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구로구 고척 상가 굉장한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앞으로 공구상가나 아파트에 대해서 제가 우리 동네는 자주 이렇게 시세 브리핑을 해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